자, 일단은 요 문제 너무 쉽죠? 나왔니?
5요, 5.
뭐 나왔어요?
5번, 5번, 5번.
안 해. 그러면 패스.
5번 맞죠?
맞지 않을까? 자,
아, 저거 답이 없어요.
어?
아, 저거요. 2번, 2번.
뭐야? 없어졌어.
쌤?
아, 어이가 없네. 어떡하죠? 그냥 없어졌어요.
3번에 3.
자, 2번은 그냥 잘 하면 되겠지, 얘들아.
3번.
2번 답 나왔어요?
네.
몇 나왔어요?
1번 아니에요?
1번? 그러면 진영이 모르는 걸로. 자, 넘어갈게요.
3번에 3번.
해봅시다. 자, 그러니까 2번은, 아, 잠깐만.
3번 나왔어요.
2번은 이제 말을 일단 잘 보면, 막. 자, 얘가 나오는데, 이 가운데를 구멍을 뚫었단 말이야. 그쵸? 가운데 구멍을 뚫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어쨌든 잘 뚫을 거 아니야, 이렇게. 뚫게 되면 여기가 지금 현재 y가 되고, 얘도 y가 되고, 얘네가 지금 x가 되니까, 그럼 xy 제곱이 이렇게 붙어 있을 것 같은데? 맞죠?
네.
맞나요? 근데 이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3개.
세 개예요?
아, 바보냐? 아, 뭐. 3개 있잖아, 3개.
아, 야, 그럼 알 것 같아. 두 개로 되는데 안 나오길래.
다시 해. 틀린 사람.
3번에 3번.
네, 계산할 수 있어.
계산할 수 있어요? 자, 3번 봅시다.
3번이요, 3번.
3번은 이거 막 어떻게 해야 돼? 이거 n개로 쪼개야 되니까 이거 버리셔야 돼, 이거.
N으로 묶고 나머지 하나.
이런 애들. 그치? 이런 애들.
3번.
이해가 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자. 자, 다음은, 아, 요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내가 이 부분들은 너네가 좀 너무 어려워해서
설마 조합해 맞춰야 돼요?
개소리야. 자, 개수. 개소리 하는 친구한테 개수의 의미를. 잘 봐. 되게 중요한 얘기야. 만약 얘들아 A 더하기 B의 제곱을 했다고 칠게요. 여기 처음에 아주 잘 나오니까 꼭 보세요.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죠. 그럼 얘가 뭐야? 라고 하면은 여기를 나눠. 어? 요거를 지금 여기를 뭐 이렇게 A, 여기를 B로 나눠봐. 그럼 얘를 A로 나누고 이걸 B로 나눠봐. 그럼 이렇게 딱 크로스를 하면 결국에 여기에 면적이 A제곱이 되고 여기가 AB, AB, 얘가 B제곱이 됩니다. 이해가 돼? 그러니까 전체 면적에 대해서 아, 이 AB짜리 몇 개 갖고 있다? 두 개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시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뭐 예를 들면 A 더하기 2b의 제곱 해봐. 그 A제곱 더하기 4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좀 쓴다고 치면은 얘도 마찬가지 아니냐? 이거? 자, 그럼 얘네들도 또 동일해요. 동일한데 요거를 이제 A, 이제 B, B 이렇게 나눠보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여기도 A, B, B 나눠봐. 나눠보시면 그러면 여기는 이제 A제곱이니까 아, 얘가 한 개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얘가 AB죠. 그치? 얘가 돼? 얘도 AB죠. 얘도 AB죠? 얘도 AB죠. AB가 4개가 있는 거야, 얘가. 이해가 되죠? 아, 이게 4B제곱이잖아. 아무 말도 안 해.
말하라 했어요?
어? 뭐라고?
말하라 했어요.
말하려고 했어? 빨리빨리 얘기해.
알,
알겠죠? B제곱 4개. 그래서 결국 아, 얘가 얘기하는 거 이런 얘기구나. 졸립니?
네.
아니요, 괜찮.
진영이 좀 자도 돼?
네.
자, 만약에 A 더하기 B의 3승이야. 그럼 A 3승 더하기 B 3승, A 3승 더하기 3, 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 3승 나오죠? 그럼 얘도 이제 딱 직관적으로 느낌이 오는 거야. 이렇게 쪼갰을 때 얘네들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A, 여기를 B 이렇게 나누는 거야. 아이씨, 몰라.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뭔지 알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야, 요 부분들에 대해서 여기도 이제 이쪽으로 쭉 잡힐 거고요. 좀 귀찮아서 다 못하긴 하겠다. 그냥 대충 볼게요, 그냥. 그러니까 이걸 딱 봤을 때 A 3승이라는 건 여기서 이 지점이죠. 이것이 한 개. 그 다음 A제곱 B가 3개, AB제곱이 3개, 그 다음 B 3승이 한 개. B 3승이 나중에 요쪽 라인이 B 3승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부피의 개수가 되겠죠. 쪼갰을 때. 이해가 돼? 이런 개념으로 가셔야 돼. 자, 그럼 얘도 봐봐. 얘를 이어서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 정사각형이 어떻게 생겼냐라고 했을 때 루트 3이 요걸 뭐로 잡을까, 이거를? X로 잡아, 이거를. 이걸 뭐로 잡을까? Y로 잡아. 이게 치워놔세요. 이해가 돼? 아씨, 깜짝이야.
왜 저래? 아니 얘 이상한 짓 할 거야.
루트 3을 y로 치면
그냥 루트 3 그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X제곱은
이해가 되죠? 그럼 얘네가 몇 개 있다는 거야? 아까 방금 내가 써줬지만 x가 몇 개? 문제에서 5개가 있대. x제곱이. 이해가 돼? 그럼 얘네들은 2y잖아. 2y. 얘네들은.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그 얼마야 이거? 얘가 x죠? 여기 x. <clears throat> 그러면 2xy가 11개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y니까 y가 y제곱 몇 개? 8개. 이거에 대해서 인수분해 할 수 있냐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5, 1은 5, 그 다음에 22 나오려면은 오, 개빠른데.
4, 2, 4.
평소에 그렇게 열심히 해. 알겠지? 그래서 5x 더하기 2y, x 더하기 4y로 갈 수 있으니 얘네들은 우리가 5루트 3 더하기 그 다음 얼마인지 알겠죠? 요거 2랑 그 다음에 요것도 루트 3 더하기 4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라 어떤 한 이 박스를 만들었을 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한쪽이 5루트 3 더하기 2가 되고 다른 한쪽이 루트 3 더하기 4가 되는 이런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계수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이 도형 문제 되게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지금은 끄덕이지만 다음에 테스트 보면 또 할 수 있겠지? 자, 다음 거 볼게요. 2014. 사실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떤 걸 볼 거냐면, 이 이상의 서로소인 자연수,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니 얘들아? 이해가 되죠?
네.
똑같은 문제예요. 이거 너네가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지? 몇 번 나왔어요?
16이요.
16. 좋아요. 자, 넘어갑시다. 같은 문제니까.
이거 6번에 그 다른 쌤 해주셨어요. 비슷한 거.
저 이거 풀어보였어요.
오, 풀었던 거 맞아?
풀었던 걸로 기억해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저 이거
아씨.
거의 푼 거 같은데 이번만 풀어줘요.
어? 잠깐만. 자, 일단 한 번 더 들어.
아,
<laughs> 아씨, 왜 몰라 이거?
이것만
이거 치환하지 않냐 이거?
네.
이거 ABC라고?
저도 하다가 들었는데.
아니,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거랑 더하기 이게 A1이잖아. A2면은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죠.
네.
그럼 A3면은 ABC죠.
네.
이걸 처음 나눈 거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플러스 1 마이너스 1 잡으면 이 전체가 A 더하기 1, B 더하기 1, C 더하기 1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돼? 1, 0, 0, 0, 0, 0 막 쭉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거기서 1을 빼면 되니까 999가 답이겠지.
9.
이걸 왜 몰라 이걸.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숫자는 좀 치환을 하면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다. 쉬운 얘기예요. 넘어갑시다. 자, 나왔어요?
네, 이건 그 나오는 애 아니에요.
이것도 다
못 풀었는데.
<laughs> 영서야, 당당하지 마.
네?
<laughs> 알겠죠? <laughs> 아예 다 이걸 틀리면 어떡해요. 자, 얘네들의 배수가 된다 라고 했습니다. n-1, n-2 곱하기 요걸 q라고 했을 때 이 q가 뭐가 된다? 바로 정수가 된다. 이걸 우리는 배수의 정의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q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짓을 할 거냐면 n-1, n-2 나누기 그 다음 얘가 n4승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를 하시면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얘네들이 지금 뭐가 되면 돼? 정수가 되면 된다. 이런 마인드로 가시면 돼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면 이 둘 간의 관계가 서로 약배수 관계가 되는 거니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일단 잘 보시면 직접 나눗셈을 하기 전에 그냥 얘 약분될 것 같지 않니? 지금 보시면 얘네가 1, 2 여기 뿔 맞잖아. 예, 그러면 얘네가 n제곱 마이너스 1, n제곱 더하기 2가 될 거고요. 나누기 여기가 n-1, n-2가 되어주시니 얘랑 얘랑 약분 되잖아. 그치? 따라서 q는 어떻게 된다? n-2분의 그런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는 n 더하기 1, 그 다음 n제곱 더하기 2가 나온다고. 그러면 얘네들은 n-2분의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n3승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n제곱 해주고 플러스 2n 더하기 2가 나오는데 우리가 수학에서 이렇게 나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아래가 더 큰 걸 싫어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돼?
시간
또 그치 해내야 돼. 이걸 만들어내야겠죠. 그래서 자, <clears throat> n분의 2. 자, 그 다음 할 수 있어 없어요? 여기서부터.
없어요.
오, 진짜?
네, 없어요.
n-2를 치환한 다음에 n을 n-2 플러스 2로 하면 되잖아요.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그냥 나누면 되죠.
어우,
안 돼요?
정말 너무 별로예요. <laughs> 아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너무 별로야.
그 연필을 굴려가지고 위에다 연필에 넣어놓은 다음에 치워.
어? 아, 좀 꺼지고 좀. 아, 좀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핸드폰 하지 마. 어떻게 해야 되는 이거?
봐봐. 어?
저요?
그치, 은서가 여기 또 있네. 어. 아, 영서? 은서.
응.
어, 둘 다 서자구나. 자, 잘 들어봐. 너네가 이거를 만약에 그래, 지금 영서가 얘기 잘했는데 계산하면 돼. 그냥 n3 더하기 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2를 뭐로 나눠요? 이거를 n 빼기 2로 나누면 돼요. 뭔가 하지 무슨 말인지. 그럼 나오겠지 뭐. 자, 지금까지 알아서 이해가 돼? 그런데 잘 들어봐 얘들아. 여기 정수 되니 안 되니 이거?
안 돼요.
아니, 여기 정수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되죠.
나머지가 n-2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생각을 한번 해봐. 이거 너무 당연한 건데 여기다 n을 넣어봐. 그럼 여기다 처음에 여기다 n 넣겠죠. 여기다가 n 제곱을. 그럼 n3승 마이너스 2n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빼면은 3n 제곱 더하기 2n 나오니까 또 그까지 집까지 해봐야 3 나올 거고, 최고차가 1차라 무조건 돼요. 이게 그치? 3n 마이너스 6. 아이씨 몰라, 나 계산 못해서 안 할래 그냥. 대충 이해가 되지. 그럼 여기는 무조건 뭐가 돼? 정수가 나와요. 하면 이렇게 막 하면 어?
나머지가 n-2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 지점들을 너네가 생각을 잘 해보시면 얘 구조를 봐봐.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를 n- 나누면 정수가 곱해지면서 더하기 나머지가 될 거 아니니. 이해가 돼? 이 나머지 어떻게 구하면 빨라요?
2를 넣어.
2를 넣는 게 빠르죠. 여기다 2를 넣으면 돼. 훨씬 빨라요 그게. 그러면 계산 정확하죠. 그럼 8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2 이렇게 하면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18. 맞아요? 얘가 18 나올 거고 더하기 어떤 정수꼴로 나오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n-2가 뭐가 되면 돼? 뿔마 1, 뿔마 3, 아 뿔마 2, 뿔마 3, 뿔마 6, 뿔마 9, 뿔마 18. 이런 애들이 다 나오면 된단 말이야. 이 중에서 자연수 n을 카운팅 하시면 답이에요. 자연수 아니야? n이?
7값이라는.
알아서 해. 아, 모르겠어요. <laughs> 넘어갑시다. 오, 경찰대 문제.
어, 저 맞췄어요.
맞았어요?
예.
자, 이 문제 좀 되게 재밌습니다. 자, 이것도 직접 나왔을 때만 미친 짓 하시면 안 돼요. 그치? 얘도 n 6승 마이너스 1이 n제곱 마이너스 나눴을 때, 아, n 마이너스 1 제곱 나눴을 때 그치? 블라 블라가 된다. 이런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를 뭐 qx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q? 그럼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 q가 또 뭐가 되는지를 너네가 파악해 주시면 되는 건데, 자, 보자고 이거를. 그럼 얘를 가지고 지금 보시면 요거 계산할 줄 알지 얘들아? 이거 계산할 수 있어야 돼. n-1, n 5제곱 더하기 n 4제곱 더하기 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해가 돼? 그러니까 n5제곱, n4제곱, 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이 n-2 떴을 때 이렇게 q가 나온다. 자, 이런 개념입니다.
나머지가 n-1의 배수니까 나머지가 n-1이라고 했을 때 최대한데.
뭐가?
아니, 저 친구 저 5차식의 나머지가 n-1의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n- 나눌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치? 또 똑같이 해야죠? 몇?
6.
오, 개빠르네. 더하기 정수꼴이 되겠죠. 그러니까 너네들은
7.
할 수 있겠지. 아. <laughs> 요거는 해설을 줄게요. 해설지를 파악 보시면 되고요. 요거 시험에 나옵니다.
얘 모의고사에 한번 나왔잖아요.
모의고사 나온 건데 특히 목동고는 좀 무조건 하셔야 돼 이거. 왜냐면 이거 나오는데 이게 왜 어렵냐? 강서도 해야 돼요. 그냥 카운팅 하는데 오래 걸려서 너네가 1의 제곱부터 몇의 제곱까지?
10
19의 제곱까지 그냥 외우세요. 외우면 빨라요.
19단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어?
19단을 외워요?
아니, 19의 제곱까지.
아.
19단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그 1의 제곱부터 해서 2의 제곱에서 18의 제곱, 19의 제곱 다 외우신 다음에 이 문제를 보셔야 좀 뭐가 보일 거야. 그렇지 않으면은 개고생합니다, 이거. 알겠지? 그래서 완전 그냥 기본 카운팅 문제예요. 알겠죠?
370.
어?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